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소입니다. 오늘은 어, 화요일 아침 아홉 시입니다. 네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어, 친구한테 그때 나눔 받은 거 어, 제라룸 제라룸 나눔 받고 이제 또 죽은 아이들 빼고 저희 집에서 적응 잘하고 잘 크는 아이들을 어, 오늘 여러분들한테 잠깐 인사시켜 보겠습니다.
엄마 소개시켜주는 거야?
예, 예.
꽃들?
어서 밥 먹으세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요거는 지금 그때 어, 친구한테 나눔 받아 갖고 와가지고 조금 롱 화분에다가 좀 넓은 데다가 해놨는데 그래도 지금 어, 적응을 잘하고 있습니다. 네, 개발 선인장도 내가 몇 개 좀 꽂아 놨습니다. <laughs> 네, 요 아이도 나눔 받은 거고요. 네, 요 아이도 나눔 받은 겁니다. 산 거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. 산 거는 제가 또 따로 인사시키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상태가 크게 안 좋아요. 네, 많이 나눔을 받았는데 음, 제라룸을 제가 처음 키우다 보니까 조금 세상을 등진 아이들이 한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지금 꽃대가 지금 맺혔어요. 이 창틀에 해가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듭니다. 그 자리에다가 놔놨더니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. 아, 또 이렇게 만지니까 또 음, 제라룸 향이 어, 비린내가 또 좀 풍깁니다. 네. 지금 여기 굉장히 많이 났어요. 순을 좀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다. 요 지금 아이, 요것도 얻어온 아이입니다. 얻어온 아이인데 제가 큰 화분에다 숨겼어요. 왜? 어, 친구가 큰 거를 줬기 때문에 제가 어, 큰 화분에다 숨겨 놓았습니다. 지금 이렇게 김치통 위에, 김치통 냉장고 위에다가 올려놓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아시다시피 그때 당시에 제가 어, 지나가다가 어, 누군지는 모르지만 버려놓은 아이, 버려놓은 아이 제가 어, 주워온 아이입니다.
알겠습니다.
이 아이도 지금 꽃대가 음, 올라올 것 같아요. 곧. 네. 아, 냄새야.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막 손만 대딱 하면 아우, 징하다. 진하다 진해 냄새가. 이 아이도 지금 잘 크고 있어요. 제라룸. 음. 그때 당시에 참 내, 제 눈에, 내 눈에 띄어가지고 어, 누군지는 모르지만 버려놨더라고. 버려놓은 거를 내가 주워와가지고 싹 털어서 저희 집에 있는 흙으로 분갈이를 이렇게 큰 화분에다 해놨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. 네, 이 새순도 많이 올라왔어요. 네. 그리고 요 아이는 친구한테 얻어온 아이 지금 큰 화분에다 해놨는데 잘 크고 있고요. 요 화분도, 요 아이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꽃대 올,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요 꽃대. 네. 아이고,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아직도 지금 적응 중인 것 같습니다. 가시선인장도 지금 있고요. 이 아이도 제가 이천오백 원 주고, 이천오백 원 주고, 어, 산 아이입니다. 산 아이인데 굉장히 지금 많이 났어요. 예, 이천오백 원 주고 산 아이. 지금 요 색깔이 이쁘더라고요. 요 아이도 꽃대가 지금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. 네. 그리고 여기 지금 요렇게 있지만은 또 안방에도 세 개 있고요. 거실에, 어, 거실에도 있고요. 네, 있습니다. 오늘은, 어, 미소가 지금 열 시 돼서 영어 공부를 가는데 미소가 있으니까 많이 좀 시끄럽고 분답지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엄마!
조용히 하세요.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 주방에 있는 아이들입니다. 요렇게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. 주방에 있는 아이들. 네, 주방에 있는 아이들입니다. 요렇게 가겠습니다. 요 아이는 사나 아이고요. 나머지는 요 아이는, 어, 버려놓은 거 제가, 어, 가져온 아이고요.
귀요미!
나눔 받은 거고요. 친구한테 나눔 받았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좀 더 두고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, 어, 나눔을 많이 받았습니다. 왜냐면 친구가 이렇게 순을 많이 쳐요. 예, 그럴 때마다, 어, 갖다 주기도 하고 제가 가서 또 받아오기도 하는데 많이 가져왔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또 제가, 어, 관리를 못해서 많이 좀, 어, 죽었습니다. 뭐 죽, 죽는 거는 뭐 팔자가 그러니 할 수 없는 기고, 지금 살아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잘 살아요. 이 아이도 이천오백 원 주고 제가, 어, 차에 싣고 온 아저씨한테 두 그루를 샀는데 한 그루는 안방에 있습니다. 안방에 지금 꽃이 피고 지고 계속 그래요. 지금 사갖고 온 날부터 계속 꽃몽오리가 피고 지면 또 한쪽에서 나오고, 요 아이는 지금 피고 지고 나서 지금 처음으로 꽃대가 이렇게 좀 올라왔습니다. 어, 창밖에 더 놓으니까 조금 추워서 그런지 지금 꽃대가 지금 막 올라오고 있고, 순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. 네, 순은 굉장히 많이 났어요. 요거 지금 실내로 한번 잎소지를 해줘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도 꽃대가 올라왔고요.
이 아이는 지금 올라오고 있는, 이 아이는 지금 꽃대는 없지만 지금 잘 크고 있고요. 이 아이도 꽃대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보니까 꽃대는 없는데 지금 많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성장을 잘하고 있어요.
고양이 개.
네, 이 아이도 어, 요거는 친구가 음, 큰 거를 어, 줬습니다.
고양이 개. 고양이 빵.
예, 뿌리채 큰 거를 줘가지고 제가 큰 화분에다가 숨겨놨는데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.
고양이 빵꾸똥.
네, 오늘은 어, 저희들 주방에 있는 아이들, 주방에 있는 아이들 제라룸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인사시켜 봤습니다. 어, 거실에 안방에 있는 아이들은 음, 빼고 오늘 주방에 있는 아이들만 여러분들한테 지금 한 인사를 시켜 봤는데, 어, 나중에 꽃이 또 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, 인사를 시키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어, 구독과 좋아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